안녕하세요, 기태 일상이야기입니다. 오늘 마지막 3대 수호신인 갓호퍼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시간에 갓스콜피온 리뷰해서 이번엔 갓호퍼입니다. 주시고 호퍼입니다. 자, 호퍼를 다리 다 있는 이렇게 반대쪽 다리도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 갓호퍼 여기 홈 있죠? 이거 하고 끼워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끼워주면은 갓호퍼 완성. 얘 기믹은 3대 수호신 각각 기믹이 있어요. 인 점프죠. 갓호퍼가 제일 작은 것 같네요. 예전에 그 9화 때였나, 얘가 그 뭐였더라? 사랑스러운 사수인은 어딨냐고 얘기했었어. 그때 기라가 당황했고. 아이고. 자, 이제 3대 수호신하고 모든 수호신들이 다 모았네요. 유후. 다음에는 한번 이거하고 3대 수호신하고 이 갓타란툴라하고 합체하는 거 14단 합체하고 20단 합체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한번 이 13단 합체하고 이 호퍼하고만 합체하는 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합체! 자, 일단 킹 오저를 준비해주고요. 자, 일단 갓 호퍼에 있는 이 다리 있잖아요. 다리를 떼주세요, 양쪽 다. 그 다음엔 이걸 이렇게 갈려주면은 짜잔, 화려한 빛깔의 금신미끼가 되있네요. 얘도 일단 또 다시 접어줘야 됩니다. 이건요, 얘 킹오저에 있는 무릎에 있잖아요. 무릎에 끼워줘야 됩니다. 반대쪽 무릎에도 똑같이 끼워줍니다. 그러니까 이 가운데 부분요, 약간 여기 돌리면 요거 두 군데 있잖아요. 요거 두 군데를 끼워주세요. 하지만 웬만하면요, 이 스콜피온, 갓스파이더에다가 떼준 다음엔 여기 홈 있잖아요. 여기 홈과 맞게끔 끼워줍니다. 그 다음 다시 끼워주면 킹! 킹! 킹크 오자.
됩니다. 이게 끼어드니까 느낌이 다르네. 이게 이렇게 점프했었죠. 점프해가지고 이렇게 낙하는 설정 했었죠. 그때 약간 멋있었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다시 떼주고, 이번에 한번 3대 수호신하고 이 킹 오자하고 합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킹 오자 합체한 상태로 냅두는 게 더 편하죠. 호퍼에 떼가지고 다시 한번 더 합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합체! 이제 갓배틀 준비해주세요. 비틀리. 비틀리는 저번 영상 때하고 똑같습니다. 자, 여기도 화려한 맵기가 됐죠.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거 뿔 내려준 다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그 다음 이걸 이렇게 열려주세요. 그 다음엔 요 집게 이 무당벌레를 분리해준 다음 요걸 앞으로 해준 다음 요걸 이렇게 해주고, 그 다음 요 이게 여기 부분 있잖아요. 여기하고 맞게끔 해줘 끼워주세요. 그 다음에 주먹 내려주고, 이거 조심해야 된다. 이거 전자리날개가 부딪힐 수도 있어가지고. 오케이. 그 다음 무당벌레는 여기에다가 붙여주고, 검은 역시 나 뒤에다 끼워줘야 되는데 이게 검이 걸리니까 약간 나비 날개 약간 좀 펼쳐지듯이. 자, 이렇게 해주고, 그 다음 반대쪽 저는 가스콜피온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스콜피온은 간단하죠. 그죠? 비틀리보다 좀 더 간단합니다. 네, 이걸 올려준 다음 오케이. 그 다음엔 이 무당벌레도 다시 한번 여기다가 끼워줍니다. 그 다음에 갓 호퍼를 여기 대기 부분 양쪽 다 떼준 다음 이렇게 펼쳐주시면 약간 이게 투명 파츠 때문에 이렇게 삐까번쩍합니다. 그 다음 이 파츠는요, 무릎에다가 끼워주세요. 무릎 끼웠던 데에다가.
완성! 레전드 킹 오저! 와, 진짜 멋있네요. 레전드 킹 오저. 확실히 3대 수호신이 전부 다 맵기가 돼 있으니까요. 의뢰 많이 화려합니다. 근데 관절 부분이 약간 좀 아쉽습니다. 합체해가지고 좋긴 좋은데요. 약간 무게 때문에 움직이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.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약간 갖고 놀 거면 약간 분리해서 갖고 놀거나 합체해서 갖고 놀아야 되냐. 대신 일단 합체해서 갖고 노는 게 좀 더 편하겠죠. 자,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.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꾹꾹 안녕.